자, 반갑습니다. 네, 카테랑 중고차, 대형차, 제네시스 전문 맛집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대형차 및 제네시스 차량이 삼사십 대가량 보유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라고 하면은 국산차 중 최고급 플래그십 세단이자 감가율도 끝판왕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가 일억가량 하는 거 지금 현재 칠십 퍼센트 가까이 감가가 된 상태고요. 감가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에 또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형 개선형 모델이기 때문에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이 차량은 있을만한 옵션은 다 있는 삼 점 팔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인데 실내 인기 많은 추가 옵션이 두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적당하고 또 이 차량은 관리가 아주 잘된 차량입니다. 네, 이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기대가 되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고요. 연식은 이천이십 년 칠월식 이천이십일 년형 모델입니다. 개선형 모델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천 킬로미터 뛴 차량입니다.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약간 많지만 지금 현재 상태도 매우 좋고, 또 이 차량은 어, 엔진의 내구성이 아주 튼튼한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을 구입해 가신 다음에 기타 부품 및 소모품만 잘만 관리해서 타시면 아주 오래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고 여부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본넷 한 군데 단순 교환, 그리고 조수석 앞뒤 도어, 어, 판넬 두 군데 단순 교환과, 어, 뒤쪽 백 판넬, 어, 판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타는데도 전혀 지장 없고 성능상으로도 무사고로 나오고 또 그만큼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좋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면 제 가족 및 제 친구까지도 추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능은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일단 본넷 부분, 네, 아주 깨끗하고요. 네, 여기 around view에 필요한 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에 필요한 에스씨씨 반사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저한테 차량 문의 주실 때 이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더욱더 빠른 상담 도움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여기 full 엘이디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네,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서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앞정면하고 이쪽 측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어, 외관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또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쪽 휠, 어, 기스 제로급이고 어, 이게 멀티 스포크 휠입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오십, 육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도 이렇게 미쉐린 타이어로 되어 있고요. 네, 이쪽 휠도 기스 제로급이고 어, 뒤쪽 타이어 트레드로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 실내 아주 넓고 아주 깨끗합니다. 골프백 세 개는 들어갑니다. 네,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쭉 들어왔고 어, 전체적으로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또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쪽 휠 기스 제로급이고 네, 이쪽 휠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네, 네쪽 휠 다 모두 다 상태 양호하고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고소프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고요. 네, 실내를 보시면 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자, 시트 상태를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목베개까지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어, 이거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추가 옵션입니다. 네, 이쪽도 아주 깨끗하고요. 자, 이제 한번 실내 옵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스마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음질 좋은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운전석 전동 시트 있고요.
네, 여기 브이디씨, 차선 이탈, 측후방 센서, 요 두 옵션은 안전성, 편의성 부분에서도 아주 좋고 특히 보험료 할인이 되는 옵션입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 있고요. 핸들 높낮이 앞뒤 조절하는 전동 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ambient light, 네, 빨간색으로 순정 ambient light입니다. 네, 밝기, 색상 모두 다 조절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에서. 네, 여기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네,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십삼만 천칠백오십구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좌우 상향등일 때 좌우 상향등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네, 핸들, 어, 가죽 까짐 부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네, 여기 smart cruise control, 정속주행으로 차간거리 조절해주는 옵션입니다. 브레이크를 밟았다 뗐다 할 필요가 전혀 없는 아주 편안한 옵션이고요. 또 보험료 할인 옵션입니다. 이것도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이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 룸미러 투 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여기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 아날로그 시계, 오디오 기능, 풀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 점호 감지기, auto stop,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전환하는 버튼, 어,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고요. 뭐 여기 유에스비까지 있습니다. 조그 다이얼 및 디아이에스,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있습니다. 열선 핸들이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전동 커튼 있습니다. 차키는 보조키까지 두 개 다 있고요. 조수석에도 이렇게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네, 앞좌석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제 한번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뒷좌석에도 이렇게 ghost closing door 들어가 있고요. 네, 뒷좌석 실내를 보시면 어, 뒷좌석 실내 시트 상태 거의 사용함이 없습니다. 완전 새 것 같아요. 네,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브라운 시트로 내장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고급 코일 매트로 깔려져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 뒷좌석 측면 전동 커튼 있고요.
네, 뒷좌석 십이 볼트 인버터, 운전석 조수석까지 다 있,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컵홀더 있고요. 네, 여기에 어, 브이아이피 컴포트 시트 있습니다. 이것도 추가 옵션인데 어, rest 시트, 완전 복구 시트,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 있는데 어, 이, 이 rest 버튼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조수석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누르면 네, 앞에 조수석은 이제 앞으로 확 제껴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뒷좌석은 최대한 눕혀집니다. 그럼 다리를 아주 쭉 펴고 편안하게 갈 수가 있겠죠. 이쪽 조수석이 어, 브이아이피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완전 복구 버튼 누르면 네, 다시 눕혀졌던 게 의자가 꼿꼿이 세워집니다. 이 앞 조수석까지. 네. 뒷좌석 공조기능 버튼 있고요. 뒷좌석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있습니다. 뒷좌석 전동 커튼 있습니다. 그리고 조고 다이얼 및 디아이스, 네, 오디오 기능 조작하는 버튼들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하니 그림 같고 신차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사일 기준 금액은 삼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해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카테랑 중고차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